평창 동계 패럴림픽 성화가 오늘 춘천에 도착했습니다.
지난 이 일 전국 다섯 개 지역에서 채화된 성화는 도내 다섯 개 지역을 순회한 뒤 구 일 평창 개회식장에서 점화됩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평창 동계 패럴림픽을 밝힐 성화가 춘천에 도착했습니다. 도내 성화봉송의 첫 주자는 청각장애인 김미경 씨와 다문화가정 대표 찌에우 티템 씨. 둘이서 함께 뛰며 슬로건 하나된 열정의 의미를 보여줬습니다.
잠 못 잤어요. 너무 영광이라서 이런 순간은 처음에 평생 한 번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음 떨려서 잠 못 잤어요. <laughs>
춘천 의암호에서는 칸으로 물레길을 가르는 이색 봉송이 진행됐습니다. 스켈레톤 금메달 윤성빈 선수도 봉송 주자로 참가했습니다. 이번 성화봉송의 주제어는 숫자 팔입니다. 무한한 잠재력의 힘을 상징하는 것으로 팔 일 동안 팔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팔백 명의 성화봉송 주자가 뜁니다. 패럴림픽 성화는 원주, 강릉, 정선을 거쳐 오는 구일 평창에서 최종 점화됩니다. 평창, 정선 등 올림픽 개최지, 식당과 숙박시설 오백여 곳에 경사로와 장애인용 화장실이 개선됐습니다. 또 광역자치단체에서는 처음으로 장애인 편의시설이 갖춰진 민간업소를 지도정보로 제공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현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이용업소를 확인해서 찾아갈 수 있도록 안내하기 위해서 장애인 편의 지도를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도 준비를 했습니다.
성화 도착과 함께 본격화된 평창 패럴림픽. 평창 동계올림픽 감동에 이어 장애인 선수가 주인공이 되는 아름다운 인간 승리의 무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